어, 이거 뭐야?
어, 여기 있다. 어,
야, 씨제이 이런 야외 정원에서 또 촬영을 한 거는 또 오늘이 처음이네요.
그렇습니다.
아, 제가 이쪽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예.
아, 그랬나요?
예. 아, 지금 그 뒤로 보이십니까? 엠비씨가 지금 보입니다.
네네.
예, 아, 이제 방송사 통폐합이 이런 식으로 대통합이 돼야 돼요.
네. 아, 그럼요. 또 뭐.
예, 아니 뭐 어차피 저쪽에서도 일을 하잖아요.
네네네.
아,
어, 저쪽에서는 이제 본인만 일을 하시고요. 저는 이제 근근히 어제도 저 기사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 그러네.
또 우리가 함께 웃었던 프로그램이 약간의 시즌 종료 기사가 또 떠서 어, 정확히 말씀드리면 현재는 only one, only one, 아우, 어, 저스트.
무슨 기사가요? <laughs>
그럼 요 얘기만 해볼게요.
지금 어떤 얘기요?
그 유퀴즈 클립 있잖아요.
예, 예.
분자기, 냉자기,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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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분자.
아, 아시죠 그거?
예, 예. 냉자기 백만 원.
분자기 백만 원. 어, 그 영상들이 재밌다고.
아, 그 저세상 그 텐션이라고 이게 그 서기 삼천 년대 음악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셨고, 어, 그 와중에 예, 제가 그 어, 옷을 또 아주 찰떡같이 소화를 했다.
네, 네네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
저희들이 막 그 슬로우로 이렇게 막 고개를 막 이렇게 처지에 돌린 장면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게 누가 따귀를 때린 거냐. 예.
<laughs> 네.
자, 일단 어, 우리 그 돌림판 구호를 좀 정해야 돼요.
아, 하나가 조금 어, 저희 눈에 들어오고 있는 게요.
예. 예. 예, 뭐예요?
다 돌려라 하면서 돌리는 거.
아, 요, 요거 괜찮아요.
이거 괜찮죠? 또 하나가 올라왔어요.
예.
싹싹 돌려주세요. 요거 요거 요거.
아, 이거 좀, 좀 별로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돌려 이 자식아 해가지고 뭐 돌려라. 어, 요거 요거.
이거 좋다.
예, 예, 돌려 자식아.
돌려, 자식아. 아, 오늘은 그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기야. 돌려 자식아.
돌려, 자식아. 아, 그거 좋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 그, 어, 유퀴즈 오늘 방송국에 계시는 우리 많은 분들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네. 돌려, 자식아.
돌려.
네.
돌려 이 자식아.